반갑습니다. 범죄도시 연출을 맡은 허명행입니다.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까지 저희 범죄도시 4를 관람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 연휴가 끝나는데요. 마지막 시간까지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동철 역할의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방금 이제 무대 인사에 합류했습니다. 원래 못 오는 거였는데 촬영 끝나고 여러분들을 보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네. 그래서 기념으로 창기 씨한테 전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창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내가 먼저 끊었어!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널리 널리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백창기 역의 김무열입니다. 아, 이렇게 소중한 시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 즐거우셨어요? 네! 영화 재밌으셨으면 주변에 좋은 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리고 취향이 조금 맞지 않으신 분이 계셨다면 그분은 조금만 가만히 계셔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내일부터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잖아요. 범죄도시와 함께 스트레스 많이 풀리셨길 바라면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한 주도 힘차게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요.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창기의 오른팔 조부장 역할의 김지훈입니다. 저도 옆에 계신 마동석 형님과 똑같이 복싱 선수를 하다가 배우가 됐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네, 저 이강인 선수 아닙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그걸로 충분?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는 그냥 시원하고 통쾌하게 스트레스 풀고 보는 영화입니다. 그렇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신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찍는 사진들 개인 소장 하지 마시고 주변에 많이 좀 알려주시고 저 위에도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수 역의 이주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 저희 범죄도시 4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그 기분 좋고 시원한 마음 가지고 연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거북이 집 내리는 막내, 광수대 막내 정다인 역의 김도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포털 사이트에 10점 넣어주시고, 혹시 취향에 맞지 않으셨다면 10점 넣어주시고, 제 옆에 있는 신비가 귀엽다면 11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이버스타팀 강남수 역의 김신비입니다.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춤 한번 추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양종수 형사 역할의 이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설마니 취향에 맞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 없으시죠? 네! 있어요? 어디에요? 누구예요? 거기에요? 아니시죠? 예. 자, 다들 즐겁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오늘 마지막 연휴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5월 가정의 달 댁내 두루두루 기쁜 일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작은 선물 준비했고요. 이 안에 저희가 입은 범죄도시 티셔츠 하나 한 분 드리고, 저희가 포토카드 홀더 요거 선물로 드릴게요. 제자리에 계시면 저희가 가져다 드릴 거고, 요 선물은 동석이 형 우리 엄마 생일 셀카 플리즈 그 어머니 드릴게요. 네. 여기 나오시고 우리는 가서 이동해서 선물 주세요. 네.
네, 위험하니까 일어서지 마시고요. 앉아서 부탁드릴게요.
딸도 같이 나오세요. 딸도 같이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네.
네, 한 분씩 한 분씩 할게요. 한 분씩 한 분씩이요. 네. 네, 한 분씩 한 분씩 할게요.
마동석 씨 여기요. 여기요. 여기 마동석 씨 좀 보고 싶은데.
주빈 누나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
네, 저희 이제 다음 관객분들 또 인사드리러 가야 돼서
다음 관 진행해야 돼서 마무리할게요.
배우분들 오시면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저희 또 다음 관으로 기다리고 계셔, 다음 관에서 기다리고 계셔 우리는 다음 관으로 이동이.
감사합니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저희 인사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